안녕하세요 여러분, 수질과 대기를 가르치고 있는 우쌤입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수질과 대기를 어떻게 공부하면 좋은지 같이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는 수질을 먼저 딸지 대기를 먼저 딸지 많이 고민들을 하게 됩니다. 자, 환경기사를 공부하게 되면 대표적인 기사가 바로 수질환경기사, 대기환경기사로 구분할 수가 있는데, 대체적으로 이 두 가지는 대장급이기 때문에 어떤 것을 먼저 따더라도 다 대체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만약에 어떠한 회사를 들어갈 때 필요한 것이 수질이다 하면 수질을 먼저 따면 되고, 대기 쪽이 필요하다 하면 대기를 먼저 따시면 되는데, 약간 애매한 경우에는 이 두 가지로 나눠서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먼저 첫 번째는 수질은 수학이라고 생각해 주면 되고 대기는 과학이라고 생각해 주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학창시절에 공부했을 때 수학은 대체적으로 암기가 아니라 문제를 푸는 형식이 많이 있었고, 과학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문제를 풀긴 해야 되지만 암기가 많이 포함되어 있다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암기에 자신 있는 분들은 대기를 먼저 취득하시는 게 좋고, 만약에 암기가 좀 약하고 수학에 좀 자신이 있는 분들은 수질을 먼저 취득하시는 게 유리하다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우리는 이 수질과 대기는 어떤 식으로 구성되어 있고 어떤 식으로 공부를 해야 되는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수질환경기사와 대기환경기사의 공통된 부분을 보게 되면 일 과목, 사 과목, 오 과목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 중에서 일 과목에서는 이 기초공학의 일부가 공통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몰농도나 기초적인 단위 환산에 대해서는 수질과 대기의 공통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기초공학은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고, 이 사 과목과 오 과목은 어떤 부분이 공통이 되냐면 공정시험 기준과 관계법규가 포함이 되겠습니다. 자, 이때 관계법규와 공정시험 기준이 어느 정도는 같은 부분이 있고 다른 부분도 어느 정도 존재하고 있지만 공부 방법은 같기 때문에 이 사 과목, 오 과목의 공부 방법은 수질과 대기에 공통적으로 적용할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 사 과목과 오 과목은 암기할 부분이 워낙 많기 때문에 과락이 많이 발생하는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필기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 수질환경기사와 대기환경기사가 공통 부분이 무엇이 있는지 알아보았고 어떤 식으로 공부해야 되는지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게 되면 이천이십이 년도 마지막 회차, 즉 수질환경기사는 삼 회차, 대기환경기사는 사 회차부터 전면적으로 씨비티가 시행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모든 필기 과목은 씨비티로 적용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따라서 우리가 왜 씨비티가 중요하고 그리고 이 씨비티에 따른 이론 공부가 중요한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 텐데, 먼저 우리 보게 되면 기출만 돌린다고 문제랑 답만 외우면 안 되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예전에 우리가 씨비티가 아니라 종이 시험인 피비티를 봤을 경우에는 기출을 돌렸을 때 문제랑 답이 똑같이 나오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일 번의 답이 사 번이었다고 하면 그 문제가 그대로 출제되는 경우가 많았지만 씨비티로 변경되면서 일 번 문제가 사 번이었다면 그 사 번이 다른 번호로 가서 답을 틀리게 되는 경우가 발생하게 되는 것이죠. 따라서 우리는 이 기출문제 씨비티에서는 무엇이 중요하냐면 앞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변형 문제가 존재하기 때문에 이론을 꼼꼼하게 공부를 해주셔야 됩니다. 또한 우리는 필기를 합격했다고 해서 자격증을 취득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항상 실기시험까지 대비를 해주는 것이죠. 자, 요즘 실기시험 경향을 보게 되면 씨비티의 영향이 살짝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전에는 실기도 마찬가지로 기출문제를 많이 풀면 쉽게 합격할 수 있었지만 기출문제가 많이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기출문제는 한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가 출제되고 있고 나머지 부분은 신출문제이거나 신출문제더라도 우리는 이론 부분을 꼼꼼하게 공부한다면 풀 수 있는 문제가 나오고 있습니다. 따라서 너무 기출문제에 의존한다기보다는 이론을 조금 더 꼼꼼하게 봐주시는 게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죠. 자, 그러면 수질과 대기의 공통된 부분은 해당 사항이 있다고 볼 수가 있고 그 외적인 부분, 공통이 아닌 부분에 대해서는 어떤 식으로 접근을 해야 되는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수질환경기사의 일 과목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문제에서 중요한 포인트가 되는 것이 무엇이냐면 이 반감기 부분과 걸리는 시간을 구하는 부분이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자, 반감기라고 했을 때는 절반이 줄어드는 것, 즉 일 차 반응식을 이용해서 풀어낼 수 있다는 걸 알고 있어야 되고, 여기서 우리가 설명했던 것처럼 이렇게 공식을 다 알고 있어야지만 이런 문제들을 접근해서 풀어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풀기 위해서는 이 교재를 활용해서도 풀어낼 수가 있는데 이천이십삼 년도에 적용하는 교재를 보게 되면 이렇게 숫자 일, 이, 삼과 동그라미, 세모, X를 표시할 수 있는 칸이 있습니다. 만약에 계산 문제 혹은 이론 문제가 자신 있게 풀어서 정답이 되었다면 여기에 동그라미를 치고 일 회독을 했다 이런 식으로 표시하고 넘어가면 되겠고, 만약에 문제는 풀었지만, 즉 공식은 생각나지만 답이 틀렸다 했을 경우에는 세모, 그런데 문제를 봤을 경우에 공식조차도 생각이 안 났을 경우에는 X 표시를 한 후에 우리가 완벽하게 풀 때까지 회독을 계속해서 진행해주면서 자신의 문제로 만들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른 과목에는 어떤 식으로 적용되는지 보도록 할게요. 자, 수질환경기사 삼 과목 수질오염 방지 기술에 대해서는 어떤 식으로 적용이 되냐면 일반적으로 일 과목과 마찬가지로 기본적인 공식은 암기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하지만 수질과 대기를 비교했을 때 대기는 상대적으로 경험식이 많기 때문에 온전하게 그 식을 외워야 되고 대입하는 단위와 도출되는 단위 또한 외워야 되지만 수질환경기사는 어느 정도 공식을 암기한 다음에 단위 환산으로 새로운 공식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아래에 있는 에스에스알은 에스브이아이분의 십의 육 제곱과 같은 부분은 암기에서 적용할 수도 있겠지만 단위 환산으로도 적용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우리는 계산 능력이 높다면 수질환경기사를 보다 더 쉽게 풀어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럼 이 수질환경기사와 반대가 되는 대기환경기사는 어떤 식으로 접근하면 좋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기환경기사 일 과목 대기오염 개론 부분에서는 이론 부분도 있고 계산 문제도 있지만 이론 부분이 조금 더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이론 부분에 대해서는 어떤 식으로 공부를 하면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중에서 중요한 우리는 수용 모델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수용 모델에 대해서는 이 모든 장단점들을 단순하게 암기하는 것이 아니라 수용 모델이 무엇인지만 파악한다면 우리는 쉽게 장점과 단점을 골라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단순하게 암기만 하게 된다면 우리는 혼동을 하게 돼서 문제의 답을 제대로 골라낼 수 없지만 수용 모델의 수를 생각해서 손수, 직접적으로 우리가 이 시료들을 채취한다고 생각을 하게 된다면 우리가 데이터가 따로 필요가 없고 직접 가서 이 시료들을 채취할 수 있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장점들을 하나씩만 살펴보게 되면 직접 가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데이터가 필요가 없습니다. 따라서 그 해당 데이터인 기상 지형 정보가 없이도 사용이 가능한 장점이 있고, 단점 중에 하나를 보자면 측정 자료를 입력 자료로 사용하기 때문에 시나리오 작성이 곤란한 부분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데이터를 사용하지 않고 직접 가서 채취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수용 모델의 장단점을 이런 식으로 파악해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그 다음에 중요한 이 과목 연소공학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소공학은 수학과 과학이 합쳐졌다고 볼 수 있는데 상대적으로 계산 문제가 많이 포함되어 있는 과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상대적으로 봤을 때 계산 문제에서는 반응식을 세우는 연습을 많이 해줘야 되겠죠. 그 중에서도 프로판, 부탄에 대한 반응식은 따로 주어져 있지 않지만 우리는 반드시 이 반응식을 세우는 연습을 많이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연소 반응이기 때문에 반드시 산소와 반응하게 되고 탄소는 반드시 이산화탄소, 그 다음에 수소는 반드시 에이치 투 오인 물로 발생한다는 것은 반드시 알고 있어줘야 되겠죠. 따라서 이때 프로판과 부탄에 대한 반응식은 단순하게 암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 반응식을 세우는 연습을 충분히 할 수 있다면 우리는 해당 문제를 충분히 풀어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 연소공에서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전체 가스가 건조가스인지 습연소 가스인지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건조가스일 경우에는 건조이기 때문에 물이 포함되지 않지만 만약에 습윤가스라면 물이 포함된 가스이기 때문에 이것으로 인해서 답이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또한 필기에서는 비슷한 답을 골라낼 수 있겠지만 실기에서는 이 답의 차이가 발생하게 된다면 오답 처리가 되기 때문에 보다 더 문제를 꼼꼼하게 읽고 접근해 주는 것이 좋겠죠.
자, 그럼 마지막으로 삼 과목 대기오염 방지 기술에 대해서는 무엇이 중요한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게 되면 각종 집진장치, 그 다음에 처리 방법들이 많이 출제되고 있는데 그 중에서 필기와 이어져서 실기까지도 중요한 내용인 원심력 집진장치의 집진 효율에 관한 내용 같은 것들, 지금 보게 되면 여기 해설 부분에 있는 부분들은 필기와 실기에 모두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반드시 암기를 해주는 것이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죠. 자, 이렇게 수질환경기사와 대기환경기사에 대한 비교점을 한번 보았고, 그냥 공통이 되는 부분인 사 과목과 오 과목은 어떤 식으로 나오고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과목은 공정시험 기준이 되고 오 과목은 관계법규가 되겠죠. 자, 그리고 수질환경기사와 대기환경기사는 사 과목과 오 과목이 똑같이 출제되진 않지만 공부 방법이 같은 방법으로 사용되고 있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공부하면 되는지 수질환경기사를 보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게 되면 사 과목 공정시험 기준은 외울 부분이 오백 페이지에서 육백 페이지 가량이 되기 때문에 많이 출제되는 부분은 반드시 외워주는 식으로 이렇게 진행해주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별표가 없는 문제는 자주 출제되진 않지만 가끔 출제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눈으로 보고 파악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렇게 육십일 번 문제는 별표가 세 개인 것만큼 그만큼 출제율이 높고 시료의 보존 방법은 자주 출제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해설로 따로 정리된 부분을 많이 암기하면서 또는 암기법을 활용해서 암기해주는 것이 포인트가 되겠죠. 또한 그 다음에 오 과목 관계법규를 보도록 하면 관계법규인 경우에는 암기할 부분이 마찬가지로 아주 많습니다. 하지만 공정시험 기준과는 다르게 관계법규는 시험 보기 삼 일 전 혹은 일주일 전부터 시작해주는 것이 포인트가 되겠죠. 왜냐하면 관계법규는 이런 식으로 짧게 외우는 것이 아니라 해설을 보았을 때 보다 더 길게 외워줘야 되는 것들이 많습니다. 따라서 머릿속에서 금방 사라지기 때문에 우리는 삼 일이나 칠 일 정도로 잡는 것이 좋겠죠. 그 중에서 관계법규를 외우는 방법의 팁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 과목에 대해서 보도록 할 텐데 나합격 수질환경기사 이천이십삼 년도 교재에는 어떤 식으로 나오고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법규의 양은 워낙 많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출제 빈도가 높거나 중요한 부분은 이런 식으로 별표를 통해서 우리는 알아볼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어떤 부분에 대해서 외워줘야 되는지 한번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외울 때는 글자 그대로 외우면은 우리는 까먹을 수가 있고 워낙 읽어야 될 부분이 많기 때문에 특정 단어의 포인트를 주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암기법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런 식으로 대표적인 단어에 동그라미를 쳐줍니다. 오염 총량 관리의 총, 그 다음에 기본 계획의 기, 그 다음에 계획의 계를 해주도록 하고, 외워야 될 부분은 이 네 가지가 되겠습니다. 또한 이 네 가지에서 전체적인 부분을 외운다기보다는 앞부분을 따서 무엇이 있는 정도만 파악해 주는 것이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죠. 따라서 우리는 포인트가 되는 부분이 해, 그 다음에 지방, 관할, 해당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총기계, 전반적으로 총기계라고 적어주면 되겠고, 자, 총이라는 기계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해당 지역을 관할해야 한다. 어떻게 생각해보면 말이 안 되는 부분이 될 수도 있지만 이런 식으로 유치하게 외워준다면 우리는 충분히 외워줄 수가 있겠고 문제에 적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 이해는 무엇이냐면 총기계, 총량관리 기본 계획에서는 해당이라는 부분이 두 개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지역 부분, 지방자치단체가 하나가 들어가고 관할이 들어가는 부분이 하나가 들어가게 된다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문제에서 해당이라는 부분이 보기가 세 개가 나온다면 그 세 개 중에서 두 개는 맞고 한 가지는 무조건 틀린 부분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정답 확률이 올라가게 되는 것이죠. 자, 그 중에서도 이때 밑에 개념 잡기 문제를 통해서 보게 되면 첫 번째, 해당과 해당, 그 다음에 관할 지역과 지방자치단체가 나와 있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모든 부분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뒷부분에는 어떤 부분이 나오는지 체크해 주는 것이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죠. 이때 정답은 이 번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 번에서 관할 지역의 오염 현황, 하지만 정답에서는 관할 지역에서는 오염 부하량 총량 및 저감 계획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뒷부분의 공통된 부분을 보게 된다면 저감 계획이 있는 부분이 이 기본 계획에 포함된다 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앞부분은 이런 식으로 외워주고 뒷부분은 문제를 통해서 이런 식으로 구분해낼 수 있다라는 것을 알고 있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만들어냈던 암기법을 통해서 문제는 어떻게 적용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해당 지역의 개발 계획의 내용은 맞는 부분이 되겠고, 그 다음에 이 번, 관할 지역의 오염원 현황은 틀린 보기가 되는데, 어, 우리가 외웠던 부분은 해당이 두 개 들어가고 지방과 관할이 하나씩 들어가게 되는데 전부 다 맞는 보기가 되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우리는 뒷부분을 파악해주는 연습을 해줘야 되겠죠. 자, 그럼 뒷부분을 어떻게 파악해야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